네, 안녕하세요. 한승섭의 신통한 전립선 한의학 박사 한승섭입니다. 오늘은 소변을 보다가 깜짝 놀라서 오시는 분들 계시는데 눈에는 보이지 않고 불편하기만 한 전립선 비대증이나 염증과는 달리 육안으로 보이기 때문에 더욱 고민하고 걱정하게 되는 바로 혈뇨 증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혈뇨는 신체 이상이 있음을 나타내는 적신호입니다. 배뇨하는 동안 처음부터 끝까지 소변색이 붉은 전혈뇨, 배뇨 초기에는 붉다가 또 나중에는 맑아지는 초기 혈뇨, 처음에는 맑았다가 또 나중에는 붉어지는 종말 혈뇨로 나누어집니다. 혈뇨가 비치는 시기는 출혈이 일어나는 장기가 어디인지를 가늠하는 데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전혈뇨는 요도 등 하부 요로계의 이상에 의한 출혈을 말하는 것입니다. 종말 혈뇨는 방광의 염증이나 또 전립선 질환, 후부 요도 등 중부 요로계의 이상으로 인한 출혈을 의심할 수가 있습니다. 혈뇨의 색깔도 원인, 질환을 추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선홍색은 방광이나 요도 같은 하부 요로의 출혈, 커피색과 같은 암갈색은 신장이나 요관 같은 상부 요로의 출혈일 경우가 많습니다. 소변에서만 피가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연령대를 불문하고 찾아주시는 증상 중에 혈정액증이 있습니다. 성관계를 하고 사정을 할 때 정액에 피가 섞여 나오는 혈정액증은 일반적으로 후부 요도 또 전립선 또는 정낭의 염증, 종양, 결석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혈정액증이 있을 경우 고환에 문제가 생겨서 임신이나 또 성기능 어떤 이상이 있는 게 아닌지 걱정을 하게 되는데 그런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나이가 많은 남성의 경우 전립선 암의 가능성도 있으므로 검사를 받아야 하겠지만 20대나 또 30대의 젊은 남성이라면 일시적인 현상일 확률이 높습니다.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2회 이하의 혈정액은 건강한 사람에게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출혈의 양이 많거나 3회 이상 지속적으로 혈정액이나 혈뇨가 발생할 때는 신장, 방광이 이상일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치료를 위해서 우선 원인이 어느 곳에 있는지 구분해야 됩니다. 혈이 나올 때는 하초, 신장, 방광, 전립선, 고환, 정낭 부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하초 부위를 차갑게 해주는 청혈요법을 씁니다. 청혈시켜주는 산치자라든지 현삼, 또 지모, 황백 등의 약물 처방을 하면서 지혈약제인 애엽이나 아교주, 측백여, 지유 등을 가해줍니다. 그 치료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 치료돼가지고 편지를 써주신 분, 2018년 당시 59세 나이에 비대증과 또 혈뇨 치료를 같이 받으신 분 사례입니다. 이분께서는 40대 중반부터 배뇨 시 혈뇨가 나와서 조직검사도 받으셨다고 하셨습니다. 다행히 조직검사 결과 비대증 진단만 받고 양약을 복용하셨습니다. 50대 후반 들어서 혈뇨 증상이 급격히 심해지셔서 여러 치료를 받으셨지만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 한의원에 오셔서 치료를 받기 시작하셨습니다. 3개월간 꾸준히 치료받으신 결과 소변 볼 때마다 걱정했던 혈뇨 증상이 사라져서 심신의 안정도 되찾으셨고 야간뇨, 급박뇨 증상도 같이 치료되셨습니다. 두 번째 치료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번도 2018년도에 찾아와 주신 환자분이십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혈뇨와 혈정액 증상이 모두 있으셨던 분입니다. 성관계 시 정액에 피가 섞여 나오는 것을 보면은 기분이 나쁘기도 하고 걱정이 되기도 하고, 정액에서 뿐만 아니라 소변에서도 피가 나오기도 해서 결국 대학병원에서 정밀 검사까지 받으셨지만 검사 결과에는 이상이 없다는 말만 듣고 증상이 호전되지 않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병원에 오셔서 중간에 치료를 중단 안 하시고 4개월간 치료를 꾸준히 받으신 결과 3개월 차부터는 정액에 피가 섞여 나오긴 했으나 그 색이 점점 연해졌고 4개월 차부터는 피가 나오지 않고 맑은 정액이 나오기 시작하셔서 매우 만족해 하셨습니다. 전립선 크기도 33.2g에서 24.8g 거의 정상 범위로 내려갔습니다.
40대 후에 비치는 혈뇨는 전립선을 비롯해 건강에 이상이 생겼다는 신호이기 때문에 더욱 신경을 써야만 되겠습니다. 피로 때문인 것으로 대충 넘기거나 한두 번 혈뇨가 비쳤다가 사라진다고 해서 안심했다가는 훗날 방광암이나 전립선암 등 돌이킬 수 없는 치명적인 형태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주의하고 관리에 신경 쓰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전립선 관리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도 구독자 여러분의 전립선 건강을 위해 좋은 내용 준비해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